이천이십삼 학년도 대입 정시 전형을 진행한 결과 서울대와 연세대, 고려대 등 이른바 최상위권 대학에 최초 합격하고도 등록을 포기한 학생은 천삼백사십삼 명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오 년 사이 최고 수준입니다. 전체 합격자 대비 등록 포기 비율을 따져봐도 열 명 가운데 세 명꼴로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모집 인원 대비 등록 포기 비율은 자연계열이 인문계열보다 사 점 구 퍼센트포인트 높았습니다. 등록 포기율이 가장 높은 학과는 서울대 간호대학, 연세대 시스템 반도체공학과, 고려대 컴퓨터학과 등이 등록 포기율이 가장 높은 학과였습니다. 심지어 모집 인원보다 더 많은 수가 등록을 포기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공이이 대입 개편의 영향으로 서울 주요 대학의 정시 선발 비중이 사십 퍼센트까지 늘어나면서 중복 합격으로 인한 연쇄 미등록 현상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이들 대학의 의과대학 등록 포기자는 열두 명으로 오 년 사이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다른 계열 학과와 중복 합격했을 때 의대 전공을 선택하는 비율이 월등히 높아진 겁니다. 올해 대입에선 서울 주요 대학을 중심으로 모집 인원이 늘고 지원 인원도 증가해 등록 포기자 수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서연고 정시 등록 포기자가 최다였던 이유는 급변하는 사회에서 안정성을 희망하는 사회적 선호도에 따라 의대 쏠림 현상이 컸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의대 등록 포기자가 최저일 수밖에 없고.
다만 어려웠던 수능 시험의 영향으로 수험생들의 최상위권 점수 격차가 벌어져 있는 만큼 이 같은 등록 포기 현상이 얼마나 이어질지는 지켜봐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등록 포기로 인한 추가 합격 인원은 신학기 등록 직전까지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수험생들은 추가 합격자의 등록과 포기 방식을 사전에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EBS뉴스 배아정입니다.
서울대와 연세대 그리고 고려대 수시에 지원해 최초 합격한 수험생 가운데 등록을 포기한 인원은 이천팔십칠 명, 전체 합격생의 삼십 점 일 퍼센트입니다. 자연계열학과 합격자의 등록 포기율이 삼십이 점 사 퍼센트로 인문계열 등록 포기율 이십구 점 삼 퍼센트보다 높았습니다. 최상위권의 의대 쏠림 현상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실제로 서울대의 경우 의예과의 등록 포기생은 한 명도 없었던 반면 올해 처음 생긴 첨단 융합학부에서 열네 명 대거 등록 포기생이 나왔습니다. 연세대와 고려대 역시 컴퓨터학과 등을 포함한 공대의 등록 포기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었던 반면 의예과의 등록 포기율은 각각 삼십 퍼센트와 사십팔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다음 달 삼 일부터 진행되는 정시 전형에선 교차 지원에 유의해야 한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지원자의 성적을 분석할 때 대학별로 변환 표준 점수를 사용하는데 점수 산출 방식이 사회탐구를 선택한 학생보다 과학탐구를 선택한 학생에 더 유리하게 설계된 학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고려대와 성균관대는 똑같이 만점을 받더라도 과학탐구를 선택한 학생의 점수가 사회탐구를 선택한 학생의 점수보다 각각 사 점과 일 점 넘게 더 높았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상황에 전문가들은 지원 전 대학별 환산 점수를 반드시 확인하고 교사와 상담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성적을 산출해서 그 성적 대학별로 성적을 산출해서 그 나의 점수의 위치가 어느 정도에 있는지, 그리고 작년에 이제 대교협에서 어디가에서는 칠십 퍼센트 컷을 공개해놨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랑 비교해 볼 수도 있고요.
전문가들은 또 오는 이십구일 수시 등록이 마감되면 미충원 인원이 이월돼 정시 모집 전형에서 변화가 생길 수 있으니 반드시 확인하는 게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EBS뉴스 금창우입니다.
정부는 지난달 의대 정원 수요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의대 마흔 곳이 지금의 환경에서도 이천백여 명, 인프라 개선이 이루어지면 이천팔백여 명을 더 뽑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십칠 년 동안 삼천여 명으로 묶여있던 정원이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보이면서 입시도 영향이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수시 전형 기준으로 올해 약 만 이천 명이 의대에 지원한 것으로 추산되는데 정원이 이천 명이 늘면 지원자는 두 배까지 늘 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삼십오 대 일의 경쟁률에 십만 명 정도의 학생들이 지원을 하게 될 것으로 분석되고요. 사 점 칠팔 건이라고 하는 일 인당 지원 건수로 계산을 하면 대략 한 이만 이천 명, 기존의 학생들과의 두 배 정도의 인원이 어, 지원을 하게 되지 않을까.
지난 삼 년간의 의대 정시 합격자를 보면 재학생은 이십일 퍼센트에 그치지만 다시 시험을 치른 N수생은 칠십칠 퍼센트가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시 모집이 재도전하는 학생들에게 상대적으로 유리한 구조이다 보니 이과 상위권을 중심으로 의대 재도전을 위한 N수생을 양산하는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의료 현장에선 정원이 늘더라도 구조적인 개선 없이는 학생들이 필수 의료학과는 기피하는 현상이 개선되지 않는다며 보완책 마련을 요구합니다.
소아과, 흉부외과 뭐 백사십 명, 삼십 명 모으는데, 모으는데 하반기에 지원한 학생, 어, 전공의들 네 명, 한 명, 인기 있는 재활의학과, 정형외과, 성형외과 일곱 명 모집하는데 지금 삼 대 일, 사 대 일 이렇게 되거든요. 전공의들도 재수, 삼수에서 자기가 원하는 과, 전망이 좋은 과로 가려고 하지 지금 환경이 안 좋은 과로 밀려나오지 않습니다.
반면 지방 거점 의대를 중심으로 지역 인재 전형의 확대 등으로 지역에 상주하는 학생이 의료 인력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기대도 있습니다.
삼천오십팔 등과 육천 등의 차이는 뭔가 봤더니 명의와 돌팔이 차이가 아니고 수능 수학 한두 문제 차이다. 이제 근무하기 힘든 전공 지역에서 근무자가 증가하지 감소할 리는 없다.
보건복지부가 의대 수요조사를 발표한 데 이어 늦어도 내년 초에는 의대 증원 규모가 공식적으로 발표될 전망입니다. EBS뉴스 박광주입니다.
서울 강남구 한 학원의 의대 준비반 수업 소개입니다. 최대 여섯 명 정원으로 각종 경시대회까지 준비한다고 강조하는데 수업 대상이 초등학생입니다. 이렇게 초등 의대반까지 등장할 만큼 의대 선호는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한 입시업체가 자녀를 이과에 보내겠다는 초중학생 학부모에게 자녀 진로를 물었더니 학부모 절반이 자녀의 의학계열 진학을 원했습니다. 학교 급별로 보면 초등학생 학부모는 오십이 점 삼 퍼센트가 의학계열 진학을 희망했고 중학생 학부모는 사십칠 퍼센트가 의학계열에 보내겠다고 답해 자녀가 어릴수록 의대 선호는 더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가고 싶은 대학을 묻는 질문에도 지방권을 포함한 의대에 보내겠다는 응답이 사십사 퍼센트로 서울대 이공계열에 가겠다는 응답보다 두 배 넘게 많았습니다. 이처럼 의대 쏠림이 심화되면서 교육계에서는 사교육이 더 과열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학원이 어린 시기부터 사교육을 이용하도록 부추길 뿐 아니라 의대 진학을 미끼로 대학 입시에 재도전하도록 학생들을 유도한다는 겁니다.
이미 의대 진학을 위한 사교육 시장에 상품들이 개발되어져 있고 어, 특정 학원의 상품을 이용해야지만 의대에 진학할 수 있다. 이런 인식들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극히 사적 영역에서 어, 의대 진학을 위한 N수가 이어지고 있다.
갈수록 커지는 의대 선호와 달리 학부모 칠십팔 점 삼 퍼센트는 교대와 사범대 선호도가 지금보다 더 떨어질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정부가 교원 감축을 예고하고 학령 인구가 갈수록 주는 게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EBS뉴스 금창호입니다.